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지금 개천변에 나왔는데요. 지난번에 제가 조팝나무순 나물 볶음해서 먹었나요? 무침해서 먹었나요? 아, 기억이 잘 안 나지? <laughs> 아, 그 조팝나무순을 그때 꽃이 지고 얼마 안 돼서 가서 뜯어서 먹었는데 약간 질긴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시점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이 조팝나무 꽃이 진 지가 한참 됐는데 순이 굉장히 연하게 올라와 있네요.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와, 진짜. 아, 여기 보세요. 이게 조팝나무 순이 위로 이렇게 다 올라왔어요. 아, 이거 보세요. 이게 조팝나무 순이 이렇게 자랐는데, 아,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, 위에? 아, 이 윗부분 이렇게 연한데 이걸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었을까요? 아, 좀 실한데요, 이거 지금. 저 이거 조팝나무, 이거 나물 순 있잖아요. 이거 다시 먹어볼래요. 지금 조팝나무 순이 굉장히 실하게 올라와 있는데 이 시점에 한번 먹어볼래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버리게 생겼나, 이 나물. 제가 한 접시거리 뜯어서 맛을 볼게요. 이거 묵나물도 좋다고 했거든요. 일단 먹어볼래요. 이 정도 자랐을 때 어떤 맛인지. 굉장히 뜯는 촉감은 부드럽거든요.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네요. 이럴 때 뜯어야 되는 건데 너무 일찍 뜯었는지도 모르겠어요. 위에 연한 데만. 아, 오늘 바람 무지하게 부네요. 아이고, 막 도망가네, 나물이. 바람이 불어서. 이렇게 나무에서 따는 순들이 되게 연한 촉감은 아니었어요. 먹었을 때 식감이 약간 질겼거든요. 이번에는 제가 조리를 아주 잘 해볼게요.
와, 여러분들 바람 불어가지고 초점이 잘 안 잡힐 수도 있겠어요. 이 조팝나무가 뭐냐면 왜 봄에 하얀 꽃 굉장히 예쁘게 피잖아요. 그거 맞아요, 여러분. 그 꽃 피는 나무가 조팝나무 맞아요. 그 꽃 폈던 그 나물이 맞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의심하시지 마시고 맛보세요. 와, 여기 뽕잎도 좀 있네요. 저 이거 뽕잎, 여기 뽕잎이 있네. 저 이거 조팝나무 하면서 이 뽕잎도 좀 섞어서 할래요. 이것도 좀 따서 귀한 거니까. 와, 조팝나무와 뽕잎의 콜라보네요, 이거. 너무 맛있겠다. 뽕잎도 들어가서 섞어서 하면. 조팝나무순 뽕잎이랑 섞어서 좀 따봤어요. 가서 나물 무침 해볼게요. 조팝나무순 들어갑니다. 나무에서 딴 나물들은 좀 더 데쳐야 되겠더라고요. 공통적으로 다 좀 질겨요. 참기름, 소금, 깨.
조팝나무순 나물 무침이 완성됐습니다. 지난번 조팝나무순 먹어봤는데요. 조금 순이 조금 올라왔을 때 뜯어다 먹었거든요. 지금 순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. 그 느낌이 또 궁금해서요. 지금 데쳐서 나물 무침을 했는데 조금 더 데쳤어요. 그 나무에서 딴 나물들은 이상하게 좀 질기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뽕잎도 몇 개 넣었잖아요. 한번 비교해서 먹어볼게요. 이거 조팝나무 순이에요. 써. 왜 쓰지? 되게 쓰네. 지난번에 먹었을 때 그렇게 쓴맛은 없었던 것 같은데 쓰네요. 야? 써. 왜 쓰지? 망했다. 망했다, 망했다. 왜 써? 아니, 뽕잎 먹을까? 이게 뽕잎하고 조팝나무순하고 좀 구별이 되거든요? 뽕잎이에요, 얘는. 식감도 좋고 너무 맛있거든요? 근데 이 조팝나무순 정말 조팝나무예요. 많이 써요. 맛있다고 했는데 왜 쓰지? 제가 잘못 뜯은 건 아닌데 분명히 조팝나무 순 맞거든요? 써. 그냥 뽕잎만 골라 먹을래요. 아유, 조팝나무 순 <laughs> 어째 안 먹겠는데요? 뽕잎이에요, 얘는. 역시 뽕잎. 와. 여러분들, 조팝나무 순은 영 아닌데요, 저는. 되게 써요, 생각보다. 왜 그러지? 맛있다고 했는데. 써. 못 먹겠어요.
여기 들어간 뽕잎만 골라서 좀 먹고 못 먹을 것 같아요. 아깝다. 들판에서 뜯어다가 지금 나물 무침한 건데 좀 아깝긴 한데, 써요, 나물이. 여러분들, 조팝나무가 저 맛있다고 유튜브에서 봤거든요. 근데 안 맛있는데요? 식감도 별로고, 쓴맛이 좀 있는데요. 고추장에 묻혔어야 됐나? 어쨌든 조팝나무하고 뽕잎하고 지금 같이 섞어서 했는데, 뽕잎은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뽕잎 뜯으러 가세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